산 넘어 산이란 말이 있습니다. 설상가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덮친, 엎친 데 덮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세상 사는 게 고달프다는 얘기입니다. 애굽에서 바로의 압제를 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의 역사로 홍해가 둘로 쪼개지며 마른 땅을 밟음과 같이 건너갔습니다. 출애굽. 그러면 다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광야에 들어가서 목마름을 경험하고 수없이 많은 난관에 부딪힙니다. 이미 지난 시간에 있었던 물이 없어서 모세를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그 자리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가서 엎드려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얘야, 내가 너에게 지팡이를 주지 않았느냐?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을 쳐라. 그래서 그 반석에서 물이 콸콸콸콸 쏟아나오셔서 마시게 했잖아요. 그러면 아, 이제 문제가 해결됐구나, 다 된 줄 알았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그때에 하고 시작합니다. 바로 그렇게 물을 마신 그 자리에 오, 이게 뭐냐? 전쟁의 소식이로다. 전투가 벌어졌죠. 르비딤 근처에 살고 있었던 아말렉 족속들이 전쟁을 걸어온 것입니다. 너희들이 우리 땅을, 너희들이 우리가 사는 거주지를 너희들이 빼앗으려고 하는 게 아니냐. 그래서 막았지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오늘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어떤 의미를 우리가 찾아야 되며 아말렉을 어떻게 이겼는가 하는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어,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영적 전쟁을 싸우면서 살아가는 이 자리에 꼭 필요한, 오늘도 놓쳐서는 안 되는 소중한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백성에게 싸움을 걸어온 아말렉의 정체가 무엇인가? 아말렉이란 게 뭐, 누구냐 과연? 팔 절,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자, 아말렉 그 이름은 야곱의 쌍둥이가 있죠. 에서. 에서가 조금 먼저 태어났죠. 한 오 분 정도. 그 에서의 아들이 엘리바스라는 아들이 하나 있어요. 그 아들의 첩 딤나를 아내로 들였는데 그 첩 딤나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이름이 아말렉입니다. 예, 쉽게 말해서 지금 이스라엘은 야곱의 후손이고 그걸 막고자 전쟁하며 걸어온 것은 에서의 후손입니다.
어떻게 보면 같은 피가 흐르고 있는 집안끼리 지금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가까운 싸움이지요. 근데 십사 절에 보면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그래서 결국 아말렉과의 전쟁은 계속 사울왕 시대, 다윗왕 시대에 많이 기가 꺾였어요. 그리고도 여전히 살아남아서 히스기야 왕 때 남은 오백 명을 다 진멸함으로 인해서 끝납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아말렉 족속에 대해서는 이렇게 집요하게 다 멸살시켜라, 남기지 말아라, 아말렉을 존재하지 않게 해라, 왜 그렇게 강, 강조를 했느냐? 그것은 아말렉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가깝게 그림자처럼 붙어 다니는 게 있어요. 육체적 욕망, 세속적 인간, 바로 그것을 상징하고 있는 존재가 아말렉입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는 겪고 다투어야 할 부분이 아말렉과의 싸움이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결 너희가 끝까지 끼고 살 수는 없다. 그걸 멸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화근이 된다는 거예요. 멸해라, 뽑아내라 하는 거예요. 내 안에 그 육체적 욕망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아말렉을 멸해라. 사울 왕이 아말렉과 싸울 때에도 완전히 하나님은 완전히 섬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가만히 보니까 그래? 아이고 저거 좀 잘 부려먹어도 괜찮겠다. 아각 왕을 살려뒀습니다. 그리고 짐승들 보니까 너무 좋은 탐스러운 짐승들이 있는 거예요. 저거 그냥 우리가 써먹어야 되겠다. 아, 살려뒀어요. 이게 화근이 됐습니다. 화근이 돼서 아각의 후손이 어디에서 등장하느냐? 에스더서에서 등장합니다. 에스더서의 하만이라는 사람이 아말렉 족속입니다. 이 하만은 그 에스더 죽으면 죽으리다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 에스더서에 나오는 포로 생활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 죽이는 일의 선봉장이었습니다. 하만. 끝까지 이스라엘에 대해서 대항하는 사람 아말렉. 남겨둬가지고 하만이라는 게 존재하게 된 것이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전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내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내가 육체를 따라 살았어요. 그래서 정욕, 탐심이 나를 막 흔들었어요. 야, 저, 저것도 탐, 탐스럽지 않냐? 너도 그거 한번, 너도 그거 한번 취해라, 얻어라. 그쪽으로 막 모든 정욕을 다 쏟게 합니다.
여러분, 옛사람이 일어날 기회를 주지 말아야 됩니다. 자꾸 꿈틀거리는 거예요. 옛사람이 그림자처럼 붙어 다니면서 자꾸 꿈틀거리는 거예요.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후반부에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결국 육체는 가져서 이 땅에서 살아야 되니까 육체는 있잖아요. 그 육체 가운데 살지만 육체를 다스릴 수 있는 무기를 줬다. 그게 믿음이다. 네가 나를 믿느냐? 그러면 내가 내 안에서 그 문제를 내가 다스리겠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온 이후로부터 내가 변화되잖아요. 예수 믿고 나서 변화가 안 되면 문제예요. 자꾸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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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닮아가잖아요. 그렇습니다. 오늘의 아말렉이 끊임없이 삶의 순간마다 다가와 싸움을 겁니다. 아말렉은 육체적 인간이 갖고 있는 욕망이라는 하나의 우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끊임없이 부딪혀야 할 싸움의 대상이지요. 그래서 엎드리고 기도하고 그래서 성경 말씀 보는 거예요. 욕망, 욕심, 이기적 자아 모두 눈을 어둡게 합니다. 그릇된 판단, 그릇된 선택을 하게 합니다. 그 결과는 여러분이 아시잖아요. 자, 그렇다면 아말렉을 어떻게 이겨야 되느냐? 이제 그 방법, 첫 번째, 말씀과 함께 하는 믿음의 손이 있습니다. 믿음의 손을 들라. 자, 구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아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여호수아에게는 바로 진중에서 싸우라 라고 말, 이제 분부했고, 내일 내가, 모세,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산 꼭대기에 서겠다. 자, 여기 하나님의 지팡이가 뭡니까? 본래는 모세의 지팡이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지팡이로 바뀌었어요. 왜? 하나님의 약속이 그 안에 들어갔어요. 그 지팡이로 반석을 치니까 물을 냈어요. 아, 이 지팡이는 그냥 지팡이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이 함께하는 상징적이면서도 체험적인 지팡이에요. 너 그 지팡이를 잡고 가라. 이건 내가 너와 약속한 말씀이 함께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붙잡고 올라가라. 그 얘기죠. 그래서 그 말씀에 대한 그 지팡이를 손에 잡았다. 사실 어떻게 보면 전쟁의 시기인데 지금 칼이, 칼을 붙잡고 있는 게 더 낫잖아요. 야, 야, 지금은 지팡이를 사용할 때가 아니라 칼로 전시니까 칼로 바꿔달라. 나도 칼을 들겠다. 칼을 들고 산에 올라가? 아니면 진중에서 같이 싸우든지. 칼을 잡아야 되는데 지팡이를 잡았다는 것은 말씀을 잡았다는 거예요. 아말렉을 이기려면 이 세상 무기로 이길 수가 없어요. 권력의 무기로 이길 수가 없어요.
말씀의 무기가 있어야 돼요. 그 말씀의 무기, 말씀에 대해서 내가 믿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에 담긴 말씀에 대해서 여긴 수많은 약속이 있어요. 적어도 천 가지 가까운 약속이 있는데 주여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행위를 표현했어요. 여기에는 없어서는 안 될 기도의 손이 함께합니다. 기도의 손. 십 절 십일 절이죠. 그래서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한 손은 지팡이를 잡았으니까 이렇게 들었겠죠. 한 손은 이렇게 들었겠죠. 그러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생각 같아서는 모세가 산 아래에 그냥 있으면서 나를 따르라 하고 칼을 들고 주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 싸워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산 꼭대기에 올라갔어요. 그러면 생각하기를 백성들은 어이, 모세가 우리더러 싸우라고 하고 모세는 저 산 꼭대기로 피신했네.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기도실에 가는 것은 피신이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의 방을 찾는 것은 피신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이 싸우십니다 하는 그 기도의 자리입니다. 내가 기도에서 승리하는 것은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돈으로 천국을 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궁궐 같은 집에서 단잠을 이룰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세상에서 유명하다고 천국에서도 유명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큰 자라고 천국에서도 큰 자가 아닙니다. 진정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원하십니까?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왜 우리가 기도합니까? 나를 지으셨으니까. 왜 기도합니까? 나의 인생의 계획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왜 기도합니까? 나를 도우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도가 힘을 잃었을 때는 생활도 곤고하고 고통스럽습니다. 기도가 힘을 잃으면 안 됩니다. 또 기도가 힘을 얻으면 생활의 활력을 또한 얻습니다. 왜? 내 안에 계신 분이 주님이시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이 믿음으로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믿고 구하는 것은 주여, 믿는다는 건 내 생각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실 것을 믿습니다. 내 생각을 넘어서 주님의 뜻대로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는 게 기도예요. 내가 기도의 손을 들고 있는데 소리가 들립니다. 야, 손 내려, 손 내려. 무슨 말입니까? 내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입니다. 야, 기도해도 안 되잖아. 기도해도 안 돼, 안 된 거 알잖아. 더 들려옵니다. 야, 기도 안 해도 잘 되는 사람 많, 많아. 봐봐, 기도 안 하고도 잘 사는 사람 많아. 너 기도에 손 내려. 그러지 말고. 황금 같은 시간에 기도하고 있어. 그 시간에 돈 벌어, 돈 벌어. 기도에 손 내려. 그러나 기도에 손 내리면 안 됩니다. 기도에 손 내릴 때 이스라엘이 졌습니다. 기도에 손을 내리면 다른 손이 올라갑니다. 뭡니까? 내 손이 올라갑니다. 나를 의지하는 내 힘, 내 지혜, 내 판단, 이 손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내가, 내가, 내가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돼야 되는데 내가, 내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런데 아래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죄악에 젖은 인생들의 소리지요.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내려오면 안 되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내려오면 안 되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 절에 보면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당신이 정말 메시아냐? 그러면 십자가에 우리가 매달았는데 그거 후두두두 끊고 내려와라. 왜 못 내려오냐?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면서 우리를 구원한다고 그래. 내려오시오. 그러나 주님은 안 내려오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하고 숨을 거두신 후에 다른 사람들이 끌어내렸습니다. 내려와서는 안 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산 위의 신앙은 하나님과 만나는 기도의 신앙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산 아래의 삶을 이기기 위해서는 산 위의 신앙이 있어야 돼요. 기도하는 삶이 있어야 돼요. 이 전투 상황을 버티게 하는 또 하나의 손이 보입니다. 함께 하는 손입니다. 십이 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하, 살아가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너무 피곤해 죽겠네. 감당할 수가 없네. 나 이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 나 이 사업 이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 아유, 나 이제 공부 집어치울 거야. 나 더 이상 공부 버틸 수가 없어. 그게 모세의 손이 피곤함에 그 속에 다 담겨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손을 들어야 되는데 내려오자.
아, 내리기만 하면 지는데 여기에 함께하는 손이 보입니다. 십이 절, 그들이 돌을 가져다 모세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하루 종일 손을 들었어요. 하루 종일 함께 손을 잡아주는 아론과 훌이 있었어요. 그리고 십삼 절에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그리고 그 아래에서는 여호수아가 대장이 돼서 승리를 했습니다. 자, 아론, 훌, 여호수아가 보입니다. 여러분, 아론이 누구죠? 모세의 형입니다. 몇 살 위? 세 살 위의 형입니다. 그러나 동생의 손을 붙잡고 도왔습니다. 훌은 누굽니까? 훌은 유대 역사 요세푸스가 말하기를, 역사가 요세푸스가 말하기 그는 모세의 누이 미리암의 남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형이죠. 모세의 매형이 훌입니다. 다 둘 양쪽이 다 모세에게서는 손 윗사람입니다. 그런데 섬김의 마음을 갖고 함께 기도의 손을 붙잡아 줬어요. 함께하는 기도가 됐어요. 여기 또 한 사람이 여호수아 아닙니까? 여호수아는 저 아래 진중에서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모세의 수족이었죠. 가나안 땅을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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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찰하고 와서 긍정적인 보고를 한 여호수아 갈렙 중에 한 사람이지요. 모세의 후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일에 지도자가 됐고, 거기서 가나안 땅 열두 지파에게 나누어 줬죠. 아주 좋은 인물입니다. 그렇습니다. 피곤할 때, 힘들고 지쳐서 내려놓고 싶을 때 그 곁에 함께하는 사람, 곧 협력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시고 준비해 두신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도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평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함께하는 사람을 주시옵소서. 저는 번동평화교회 성도님들을 사랑합니다. 여러분은 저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참 귀한 분들 감사드립니다. 더욱이 여기에는 놓칠 수 없는 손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든 손을 받으시는 하나님, 실제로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 사실 그 손을 들었는데 그 손이 모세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됐어요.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여호와의 손은 짧지 않다. 너희들이 손을 들었을 때 나도 그 손에 포개고 있다. 나도 그 손을 포개고 있다. 잠언 이십일 장 삼십일 절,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한번 그분 따라서 해보세요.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확신하십니까? 내가 이 세상을 이기게 돼요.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어디에 있어요? 잠언 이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자, 이제 이 르비딤 전쟁이 일어났던 거기에 아말렉이 거반 다 죽었으니까 얼마나 많은 피를 흘렸겠어요. 그 피바다가 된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됩니다. 십오 절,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싸움에서 이기고 자축 파티를 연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그곳에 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했습니다. 니시는 깃발이죠, 깃발. 여호와의 깃발이요. 여호와의 깃발. 모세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은 손을 들게 하신 그 손이 여호와의 깃발이 되었음을 체험하게 됐습니다. 깃발이다. 지금 이 군대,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고 있는 깃발이 산 꼭대기에 서 있다는 거예요. 그 깃발이 떨어지면 지는 거고 그 깃발을 흔들고 있으면 이기는 거예요. 우리는 여호와 그 이름으로 삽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삽니다. 전쟁에서 군대의 깃발을 빼앗기면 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손을, 그 깃발이 되는 그 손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예배를 받으시는 예수님께서 맹세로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마지막 십육 절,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누가 싸워요? 여호와가 대대로 싸우리라. 내가 싸우는 것 같지요? 여호와가 싸우신다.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 우리가 평생 싸워야 할 육체적 우상, 세속의 우상이 아말렉입니다. 자자손손 싸워야 할 아말렉입니다. 평화의 가족 여러분, 이 세상 아말렉과의 영적 싸움에서 이김을 가져오는 손이 있습니다. 자, 오늘 무슨 말씀 들었어요? 자, 첫째, 말씀과 함께하는 믿음의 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없어서는 아니 될 기도의 손이 있습니다. 뭐가요? 이김을 가져오는 손이에요. 세 번째, 이 상황을 버티게, 버티게 하는, 함께하는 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결국 감사하는 예배의 자리가 됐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모든 영적 싸움 자리, 그 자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되어야 된다. 중환자실에서도 예배의 자리가 되어 홀로 하나님, 저 의식이 돌아오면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일터에서도 거기가 예배의 자리가 되고, 공부방에서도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고, 그렇습니다. 영적 싸움터를 예배의 자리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의 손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내 손을 보고 믿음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믿음의 손, 말씀을 붙잡고 있는, 성경 말씀을 붙잡고 있는 믿음의 손, 그리고 기도의 손을 내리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피곤해하는 자와 함께하는 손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바로 그곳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감사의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날을 마치는 그날에 우리는 천군 천사들의 찬양과 함께하는 천상의 예배에 참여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